안녕하세요. 제주책방 운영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시오노 나나미가 쓴 로마인 이야기라는 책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책은 전부 15권으로 이루어진 좀 분량이 많은 책인데요. 시오노 나나미는 일본인으로 도쿄에서 가쿠인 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이탈리아로 건너가서 현지인과 결혼을 해서 이탈리아에 살면서 이탈리아의 여러 가지 기록들을 보면서 혼자 스스로 독학을 해서 로마사를 공부했고, 그리고 그 르네상스 시대 이런 것들을 혼자 독학으로 공부를 해서 이 책을 썼습니다. 이 책은 약 15년간에 걸쳐서 쓴 책이고요. 로마의 탄생부터 멸망까지의 총 과정을 역사에 기반을 두되 약간 역사 소설이라는 형식으로, 이야기 형식으로 쓴 책입니다. 딱딱한 역사서가 아니라 또 사실에 기반을 두지만 사실만을 기초로 하지 않은 그러한 책이고, 시오노 나나미의 생각들이 많이 가미된 약간 소설과 같은 그런 이야기 책입니다. 15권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읽기가 좀 부담스러운 면이 있고요. 그렇지만 굉장히 재미있게 쓴 책이어서 소설과 같은 재미가 있는 그러한 책입니다. 물론 중간에 로마가 멸망하기 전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을 때, 그리고 황제들이 굉장히 많이 교체되는 시기들이 있었는데 그 시기들은 이제 좀 어렵고 지루한 그런 부분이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재미있고 로마의 역사에 대해서 알게 되는 그러한 유익한 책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로마는 로뮬루스 그리고 레무스 형제에 의해서 설립된 도시국가로 출발이 됐습니다. 초기에 로마는 왕정이었습니다. 왕이 다스리는 그런 국가가 초기에 이어졌고요. 그러던 것이 초기의 왕정 시대에도 역시 원로원이 있었고요. 그리고 민회가 있었습니다. 왕은 절대 권력자가 아니라 백성들의 위임을 받아서 통치하는, 그리고 법을 지켜야 하는 그런 나라여서 법치국가였고, 그 국민들의 의견이 국가의 정책 결정에 반영되는 그러한 국가였습니다. 그리고 왕은 독수리 문양을 사용했습니다. 이때부터 독수리 문양이 사용됐는데, 나치 독일도 독수리 문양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도 대통령실에 독수리 문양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많은 나라들에서 독수리 문양을 사용했습니다. 절대 권력의 상징, 이 로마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역사가 깊은 그러한 문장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런 로마가 초기 왕정 시대를 거쳐서 기원전 8세기 로마가 도시국가로 설립이 되었는데요. 기원전 6세기에 왕정에서 공화정으로 이제 바뀌게 됩니다. 공화정 시대에는 국가의 권력을 좀 분할해서 사용하게 되는데요. 군사와 행정은 민회에서 집정관을 선출했습니다. 그래서 집정관이 군사적인 부분과 행정을 관할하게 되어 있는데, 그래서 집정관이 1년간 통치를 하게 됐는데 임기는 1년이었습니다. 뭐 재선도 굉장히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고 1년만 하도록 되어 있었고, 그 다음에 나라의 외교와 재정 그리고 집정관에 대한 자문은 원로원에서 담당을 했고요. 그리고 관리를 선출하고 입법권, 재판, 주요 정책을 결정하는 일은 민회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민회에서 시민들이 직접 참여해서 관리를 선출하고 재판도 하고 여러 가지 정책을 결정하는, 오늘날로 얘기하면 국회라고 할 수 있는데요. 국회에서 이 역할을 민회에서 담당을 했습니다. 근데 이때 민회, 즉 민간은 모든 시민을 뜻하지는 않았고요. 노예들은 제외됐고 일반 평민들도 제외됐습니다. 그리고 여성들도 물론 제외됐고요. 오로지 귀족들만 참여할 수 있는 그러한 사회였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인간이 평등한 것은 아니었고 로마 시민으로 인정된 귀족들만이 그 권력을 누리는 그러한 시기였습니다. 이 시기에 로마가 굉장히 번성하게 되는데요. 집정관이 군사적으로 군사들을 거느리고 많은 나라를 정복하면서 로마의 영토를 확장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시오노 나나미도 로마가 성공할 수 있는 기본적인 토대가 된 것을 로마의 관용정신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로마는 많은 나라들을 정복했는데 이때 정복한 나라들을 완전히 멸망시키지 않고 그 나라의 귀족들을 로마의 시민이 될 수 있는 자격을 부여했고 로마의 시민으로서 살아갈 수 있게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의 문화, 그 나라의 종교도 없애지 않고 스스로 그 종교를 따르면서 살 수 있도록 관용을 베풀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나라의 문화와 그 신화, 그 다음에 종교 이런 것들을 포용하면서 로마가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됐다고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때에 많은 로마의 시민들이 굉장히 공동체, 로마라는 공동체 국가를 이끌기 위해서 굉장히 헌신했습니다. 모든 시민들은 군사로서 의무적으로 복역할 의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이것을 회피하지 않고 모두 군사로서 다른 나라와의 전쟁 현장에서 참여해서 봉사하는 그런 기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많은 그 부자들이 자기들만 잘 살지 않고 자기의 부를 국가에 기부해서 도로를 건설하다든가 많은 목욕탕을 건설한다든가 이러한 일에 기부를 해서 로마가 번성할 수 있는 그런 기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군사들은 다른 나라를 정복하고 싸우는 일만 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귀족들이 시민들이 기부한 돈을 가지고 건축을 짓는다든가, 그리고 로마에서 이어지는 모든 식민지까지의 도로를 건설하는 일도 역시 군사들이 담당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로마가 지중해 전 지역을 관할하는 그러한 성공을 거두게 됐고요. 이 시기에 이제 로마의 그런 지도를 보면 이렇게 지중해 전역에 걸쳐서 아프리카와 그리스 지역을 포함해서 지금의 터키 지역까지 모두 지배하는, 그리고 그 지배하는 그 중에 모든 나라들과 로마의 사이에 도로를 건설합니다. 이것을 아피아 가도라고 하는데, 이때 많은 군사들이 이 도로를 모든 지역에 점령 지역까지 연결하는 그 도로를 연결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라는 말이 있었는데, 로마 시대 진짜로 모든 로마의 식민지에 도로가 건설되어서 로마까지 여러 가지 정보를 교환하게 되고 물품도 교환하게 되고 세금도 거두게 되고, 이러한 일을 이 도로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런 기능이 됩니다. 그리고 이 도로는 여기 단면을 보실 수 있는데요. 굉장히 넓은 길이었습니다. 중앙에 마차 두 대가 교차할 수 있는 그러한 폭의 도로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 옆에는 배수로가 조그맣게 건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또 인도가 건설이 되었고, 인도 옆에는 안전지대라고 해서 가운데 도로는 한 4, 5m 정도 그런 폭이 있었고요. 인도는 한 1m 정도, 옆에 안전지대는 한 또 2, 3m 정도 해서 10m가 넘는 그런 도로를 로마에서부터 시작해서 모든 나라에 이르도록 건설을 한 그러한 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도로를 보시면 맨 밑에는 큰 자갈을 깔았고, 그 밑에는 작은 돌과 자갈을 깔았고, 그 위에는 쇄석 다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가장 높은 곳에는 큰 돌로 포장을 했는데요. 이 포장 도로의 폭이 깊이가 약 3m 정도에 이를 정도로 이 도로를 로마의 전 지역에 건설을 했다고 하니까 굉장히 놀라운 그러한 시스템이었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건설에 있어서도 굉장히 놀라운 점이 로마 시대에 벌써 콘크리트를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판테온이라는 신전이 아직도 남아있는데, 판테온은 만신전입니다. 모든 신들을 위한 그런 공간인데, 판테온의 중앙에는 커다랗게 구멍이 뚫려 있고, 그리고 이 건물이 돔 형식으로 지지되어 있는데 이 돔의 재료가 콘크리트로 사용된 것입니다. 아직 2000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건재하게 남아있는 건축물인데요.
콘크리트에는 뭐 화산재를 사용을 해서 그 시멘트의 강도를 강화했다고 하는데요. 어쨌거나 2000년 전에 시멘트를 발명한 것은 로마인이었고 그것을 많은 건축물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뛰어난 기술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뛰어난 것이 로마의 도시에는 콜로세움도 굉장히 유명하지만 모든 도시에 상하수 시설이 갖춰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로마인들은 씻기를 굉장히 좋아해서 대규모 공중 목욕탕이 로마 시내에 그리고 로마가 정복한 모든 도시에 또 군인들이 주둔하는 막사에도 그 목욕장이 다 있었습니다. 거기까지 물을 끌어오고 거기서 씻을 수 있도록 목욕탕을 만들고 그 물을 또 하수도를 통해서 밖으로 배출하는 이러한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었고요. 로마 시대에 발견된 그 로마까지 물이 공급되는 것을 보면 주변의 강에서 끌어온 것이 아니고 높은 산의 발원지에서 경사도를 이용해서, 경사는 한 굉장히 낮은 경사였다고 합니다. 한 2% 정도의 이내에 낮은 경사로 그 높은 곳에서부터 긴 기간의 수로를 만들어서 로마 시내까지 공급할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그리고 아직도 남아있는 그 수도교, 수도를 하기 위한 다리가 아치형으로 굉장히 크게 남아있는 곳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굉장히 놀라운 그런 기술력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로마가 물을 통해서 사람들이 씻는 문화를 잘 정착시켰기 때문에 질병에도 굉장히 강해서 오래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러한 나라가 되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놀라운 것이 로마가 주둔했던, 군대가 주둔했던 주둔지인데요. 이것이 이제 로마의 군사들이 주둔했던 주둔지입니다. 그 주둔지 외곽으로는 담장을 설치를 했고 그 담장 밖으로는 해자를 설치했습니다. 그래서 함정을 설치해서 적이 함부로 침입하지 못하도록 했고요. 그 담장 곳곳에는 초소가, 망루가 설치되어 있어서 적이 침투하는 것을 감시할 수 있도록 그런 시설이 되어 있었고, 그 이 전체적인 막사, 한 막사의 크기인데요. 여기 보시면 축구장이 그려졌습니다. 굉장히 작게 그려져 있는데 축구장 하나의 면적에 수십 배에 해당하는 굉장히 큰 면적의 주둔지입니다. 이 주둔지 안에는 물론 헤드쿼터도 있었고 군사들의 막사도 있었고 종합병원도 있었고 목욕탕도 있었고 약국도 있었고 다양한 기능을 하는 도시에 필요한 모든 시설들이 막사의 주둔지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럽에 있는 많은 도시들이 있는데 이 도시들의 그 탄생이 사실은 로마의 군사의 주둔지였다라고 합니다. 로마의 주둔지로서, 군사의 주둔지로서 만들어졌던 그곳이 나중에 도시로서 발전하는 그러한 도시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런 면에서 로마는 굉장히 이런 강력한 그러한 나라였고 시스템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그러한 나라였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로마가 군인들의 또 시민들의 참여로 인해서 부를 기부함으로 인해서 또 봉사함으로 인해서 강성하게 될 수 있는 그러한 나라가 되었고, 로마의 관용도 다른 나라를 정복하면서 그 나라의 모든 것을 로마로 흡수하는 그런 계기가 되어서 로마가 승승장구하면서 지중해 전역을 지배하는 큰 나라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로마의 공화정은 기원전 1세기에 이제 끝나게 되는데요. 여기서 로마의 유명한 카이사르가 등장하게 됩니다. 카이사르는 원래 귀족 출신이었고 집정관에 선출되어서 로마를 1년간 다스리게 되는데, 이때에 폼페이우스, 그 다음에 크라수스, 그 다음에 카이사르 이 세 명이 거의 실질적인 권력을 3분에서 3두 정치라고 얘기하는데요. 분할하게 되고, 그리고 카이사르는 갈리아, 지금의 프랑스 지역인데요. 프랑스 지역을 점령하기 위한 그런 전쟁에서 승승장구하면서 시민들의 굉장한 인기를 얻게 됩니다. 그런데 원로원은 카이사르가 다시 로마로 돌아와서 독재를 하게 될 그런 것을 염려하게 되고요. 폼페이우스를 지지하면서 카이사르를 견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쟁에서 오면서 고민하던 카이사르는 원래 원로원이 명령을 내립니다. 원래 집정관은 군대를 이끌고 루비콘 강을 건너서 로마로 들어오면 안 됩니다. 근데 로마 원로원이 군대를 버려두고 군대를 놔두고 혼자만 들어와라 이렇게 명령을 내렸는데 카이사르가 결단을 내리죠. 주사위는 던져졌다 하면서 군대를 이끌고 루비콘 강을 건너서 폼페이우스와 싸우게 됩니다. 이 싸움에서 폼페이우스는 밀리게 되고 이집트로 도망을 가게 되는데요. 결국은 이집트 왕조에 의해서 살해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권력은 카이사르가 차지하게 되고요. 카이사르는 원래 집정관은 1년 임기인데 이것을 영구 집권하는 독재관으로, 자기가 임기가 없는 독재관으로 사실상의 황제 역할을 하면서 로마의 권력을 장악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로마는 굉장히 오랫동안 거의 6세기부터 1세기까지니까 400년 이상을 공화정으로 성공해 왔는데, 카이사르가 황제 역할을 하는 그런 독재관으로서 집권을 하다 보니까 이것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게 되고, 이러한 사람들에 의해서 카이사르는 칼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 주동자가 카이사르가 양아들처럼 생각하고 있던 브루투스였는데요. 브루투스를 포함한 여러 명이 칼로 카이사르를 찔러서 굉장히 많은 칼로 공격을 받았고 그걸로 인해서 사망하게 되고, 카이사르는 이제 로마의 역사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카이사르는 이제 독재관의 자리에서 뭐 죽음으로써 물러나게 되고요. 그리고 브루투스는 공화정을 복귀하고 복원하고 싶었지만 시민들의 설득에 실패하고 쫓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카이사르의 유언장을 보니까 옥타비아누스라고 그의 양아들을 후계자로 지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다툼이 있었지만 결국 옥타비아누스가 황제가 되게 되는데요. 그가 유명한 아우구스투스입니다. 로마 최초의 공식적인 황제가 되겠고요. 그 이후에 로마는 황제가 통치하는 그런 나라가 됩니다. 물론 아우구스투스의 여러 가지 자손들도 있었지만 대부분 황제가 그 아들, 아버지에서 아들로 이어지는 그런 기간이 뭐 계속되지는 않았고요. 굉장히 황제가 많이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로마의 말기에는 이런 계속 황제가 바뀌게 되는 계기가 되는데요. 여러 가지 게르만족의 침입이라든가 이러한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인해서 군대의 지지를 받는 사람이 황제가 됩니다. 그리고 반란으로 인해서나 아니면 살해되어서 물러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고, 결국은 이런 게르만족의 침입이나 이런 어려움으로 인해서 로마가 결국은 지중해를 제패하는 천년 왕국의 시대를 마치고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되는 그러한 역사를 맞게 되는데요. 이 시오노 나나미는 이러한 로마의 관용, 그 다음에 로마의 성장, 이런 것들이 로마를 이끄는 그런 힘이 되었었는데, 이것을 로마가 멸망하게 된 하나의 원인으로 313년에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기독교를 국교로 공인하게 되는데요. 이 시기 이후부터 기독교는 모든 신들을 인정하지 않는 유일신을 인정하는, 하나님만을 신으로 인정하는 유일신 교회입니다. 그래서 다른 모든 문화, 다른 모든 종교를 배척해서 모두 없애버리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는데, 여기서부터 로마의 관용이 없어지게 되고 어떤 유일신 사상이 로마를 점령하게 되면서 로마가 그 로마의 원래의 힘을 잃게 되고 관용에 의한 힘을 잃게 되면서 모든 것을 포용하는 그러한 넓은 마음을 잃게 되면서 그런 어떤 독선적인 그러한 것이 지배하는 세상이 되면서 멸망의 길로 이르렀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는데, 이런 면에서 약간 이제 비판을 많이 받고 있는 그런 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로마가 이제 어려움을 겪게 된 것은 4세기 후반에 게르만족이 침입하게 되면서 어려움을 겪게 되고, 결국 서로마는 395년에 동로마와 나뉘어서 분할하게 되고요. 동로마는 이제 터키의 콘스탄티노플에 주도로 삼으면서 성장하게 됐는데 5세기 말에 서로마는 멸망하게 되고 그 이후로도 콘스탄티노플 서로마는 멸망했지만 동로마는 1446년까지 거의 1000년 동안 역시 지속되게 됩니다. 그 이후에 이제 멸망하게 되었지만 이렇게 로마사는 1000년 이상 서양을, 유럽 세계를 지배하는 굉장히 거대한 제국이었고, 그리고 로마가 점령하고 있던 로마의 식민지였던 그러한 땅들이 로마를 굉장히 유럽 세계의 제국, 큰 제국이었고 유럽의 문명을 발달시킨 그러한 나라라고 봤기 때문에 많은 나라들이 자기의 나라가 로마의 그런 역사를 잇는 로마가 초창기 자기들의 토대가 됐다는 것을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면이 있습니다. 영국도 마찬가지로 북부 지역은 아니지만 남부 지역은 로마가 지배를 했었는데 그 로마의 역사가 자기네 나라에도 영향을 미쳤다, 이런 것을 굉장히 자랑스럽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로마는 굉장히 많은 기간 동안 많은 역사적인 유산을 남기면서 유럽 세계를 지배하다가 사라졌는데 그 로마가 남긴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로마의 아피아 가도는 아직도 그런 흔적이 남아 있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게 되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로마가 공화정으로 인해서 시민들이 직접 참여하고 또 직접 나라를 지키는 일에 군사로서도 자원하고 또 그 시민들이 기부를 통해서 많은 건축물들을 이렇게 지으면서 국가를 융성하게 만들었던 그러한 것들은 지금 사는 우리도 배워야 할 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에피소드의 하나로 성경을 통해서 얘기하자고 하면 성경에도 이제 로마의 황제가 등장하게 됩니다. 예수의 탄생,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로마의 멸망을 당하고 로마의 속국이 됩니다. 그리고 헤롯이라는 분봉왕이 로마의 위임을 받아서 지역을 통치하게 되는데 그 당시에 이제 예수가 태어나게 되는데요. 이 예수가 태어날 당시에 황제가 이제 아우구스투스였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에 보면 아우구스트 황제 얘기가 나오는데요. 예수는 원래 나사렛 출신입니다. 나사렛이라는 작은 시골 마을 출신인데 예언에 보면 구약의 예언에 예수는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라는 예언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 아우구스투스가 로마의 전 지역에 칙령을 내려서 모든 사람은 자기의 태어난 곳으로, 자기의 호적이 있는 곳으로 가서 등록을 해라, 이런 명령을 내려서, 이런 명령에 따라서 예수의 아버지였던 요셉이 자기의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호적을 하기 위해서 떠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너무 많은 사람이 호적을 하러 들렀기 때문에 방을 구할 수가 없어서 여관방을 구하지 못하고 마구간에서 하룻밤을 자게 되고 거기서 예수가 태어났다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로마 시대를 통틀어서 인구조사의 명령을 내린 적이 있습니다. 한 3번 정도 명령을 내린 적이 있는데, 이 황제의 명령은 호적지에 가서 등록해라 이런 명령은 아니었고요. 세금을 거두기 위해서 지금 살고 있는, 경작하고 있는 그러한 땅의 인구가 얼마인지 이런 것을 조사하는 그런 칙령이었습니다. 성경에 나온 대로 그 호적지에 가서, 원래 고향으로 가서 호적을 확인하라는 이런 명령은 아니었고, 로마의 역사에 나와 있는 사실이니까요. 그 현재 살고 있는 곳의 인구를 조사하는 그런 내용의 인구 조사 명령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그런 호적 등본, 호적지에 가서 등록을 하라는 이런 이야기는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기 위한 그런 기술인 것으로 이제 해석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시오노 나나미는 이런 기독교가 로마의 국교로 공인되면서 로마가 어려움을 겪게 됐다고 말하는데, 뭐 그것도 일견 타당성이 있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만은, 그보다는 로마가 공화정을 깨뜨리고 황제가 집권하게 되면서, 그리고 로마가 강성해질 때는 상관이 없었지만 다른 로마 지역 이외의 나라들에서 이민족들이 침범하게 되면서 그 민족들이 인구가 많아지고 또 자기가 사는 곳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으면서 살기가 어려워져서 남쪽으로 침입하게 되면서 어려움을 겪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멸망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황제의 그런 집권도 이런 시민들이 모두 참여해서 모두가 하나의 시민으로서 기부를 하고 군사로서 봉사하는 이러한 그 정신들이 흐트러지면서 로마가 멸망을 하게 된 것 같고요. 이러한 교훈은 아무리 큰 제국이고 아무리 시스템이 잘 되어 있는 제국이라도 결국 왕성할 수는 없고 영원할 수 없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1000년 이상 지속된 제국이었지만 로마는 결국 멸망을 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생겼던 많은 제국들도 결국은 강성했던 시기가 있었지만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으면서 다 멸망해갔습니다. 최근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서양 최근 몇백 년간 네덜란드가 세계를 제패하던 시기가 있었고 영국이 세계를 제패하던 시기가 있었지만 모두 완전히 사라지진 않았지만 제국은 사라졌고요. 지금은 미국이라는 거대한 나라가 전 세계의 패권을 차지하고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리고 이 패권에 중국이라는 나라가 또 도전하고 있고요. 미국의 패권도 뭐 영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당분간 계속될 거는 같지만 영원할 것 같지는 않고 중국이라는 나라가 아마 그 패권을 다시 이어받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잘 지켜보고 어떤 나라가 이 세계의 패권을 차지하고 이 세계를 좋은 곳으로 인도할 수 있는지 잘 살펴보고 지켜보고 그런 것들을 잘 판단해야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우리의 미래도 또 우리의 어떤 우리가 살아가야 될, 우리가 나아가야 될 그런 방향도 찾아볼 수가 있어서 그러한 것들을 유심히 지켜보면서 우리의 세계를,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시오노 나나미의 로마인 이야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15권의 책이어서 그 내용을 자세하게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간략하게 이렇게 얘기해 봤습니다. 로마의 탄생과 그리고 멸망에 이르기까지 로마가 어떻게 강성해졌고 어떻게 성공하게 되었느냐, 이런 얘기들이 잘 녹여져 있는 재미있는 이야기들이었습니다. 이상 로마인 이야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